어제 누군가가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 주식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느냐라고 물어보길래 답은 간단했습니다. 잘하면 된다고. 잘하고 잘 보면 된다고. 그보다 더 중요한 거, 더 잘할 수 있는 거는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정말 잘하는 거라고. 그죠? 반갑습니다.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 오늘은 제가 쇼츠라는 영상을 좀 올리면서 일주일에 한두 번 이제 시황 및 이런 내용을 좀 전달을 해주고 급박한 상황에 여러분들한테 좀 더 나은 시황을 보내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을 앞으로 조금 더 추진하면서 진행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식 명언을 한번 봅시다. 주식 명언을. 그 주식 명언. 감정이 격할 때는 매매를 자제할 것. 결코 홧김에 팔고 사고 하지 마라. 내 돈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주식 투자를 위해 학위는 필요 없으나 주식을 선택하는 것 또한 일종의 지적 운동이기 때문에 공부하고 노력한 만큼 열매를 거두게 될 것이다. 주식 투자는 보다 높은 수익률을 거두게 할 뿐 아니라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더 잘 이해하게 하는 조력자의 역할을 한다. 주식 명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주식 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어 보라고 한번 적어 놓아 봤습니다. 시장이 그 다음에 주식이 가야 될 자리 안 가면 주가는 가야 될 자리 안 가면 주가는 빠지게끔 되어 있어요. 오늘 내일 남았는데 수요일 전후로 저는 어떤 그 변곡점이 생길 거라고 보고 있는데, 오늘 우리 시장이 변곡이 먼저 될지 다우가 먼저 될지 조금 애매합니다. 지금은 이제 전체적인 이격이 벌어지는 상황이라서 이격이 이렇게 이제 벌어지게 되면 이격이 이렇게 붙는 습성이 생깁니다. 붙는 습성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1.618배 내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 상승 여력은 충분히 남아 있다. 추가 상승 그 부분은 충분히 남아 있다. 조심해야 된다. 1.618배가 이 언저리에요. 2700 전후인데 제가 볼 때는 안 갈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안 갈 것 같고, 일단은 전체적인 그 종목, 일반 종목들 중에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게 대한항공하고 그 노토스 두 종목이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어저께 뉴스가 그 하나 뜬 게 베스파가 이제 기쁜 소식이 들어올 것 같은 그런 내용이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도 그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해서 움직여 주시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이렇게 이제 급등했던 종목들부터 먼저 볼게요. 급등했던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일단 자산의 30% 이상은 그 현금화 시켜 놓는 게 가장 좋다고 그랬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종목들은 그 전반적인 내용은 다 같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그 전반적인 내용은 다 같은데 이 언저리에서부터는 50% 전후는 현금화 하세요. 50%에서 30% 전후는 현금화 하세요. 현금화 해놓고 2, 3주 지나면 길어야지 6주입니다. 6주 지나면 지금 가격대보다 저렴한 가격대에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습니다. 주식을 어떻게 하라? 무릎에서 사서 그 어깨에서 팔아라. 그 다음에 저렴하게 사서 10,000원에 사서 15,000원에 팔면 됩니다. 15,000원에 팔면 이게 잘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좀 오리온은 쇼츠 종목에 지금 올라갈 건데, 쇼츠 방송에 올라갈 건데, 참고하시면 되고, 없는 내용을 내가 이야기 던지진 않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내가 이야기했듯이 없는 내용은 이 기간에 전체적으로 주가를 내가 오리온하고 이 종목은 다들 이야기를 했습니다. 보여드렸고, 2023년부터 한 24개월 전후로 홀딩해서 들고 가라. 날라갔던 종목들은 이렇게 이제 요런 종목들은 조금 애매하기지만 하지만 단기적으로 주가가 조정을 받을 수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대다수 30 전후는 30에서 50 전후는 현금화 해 놓는 게 지금 자리보다는 훨씬 눌러줄 수 있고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대우조선 해양도 마찬가지고 한국조선 이건 마찬가지고 HMM 이건 안 떴잖아요. 이런 것도 뭐 안 떴던 종목들은 빠져봤자 그 자리에서 움직일 겁니다. 그래도 흥아해운, 대한해운 이게 이제 BDI 지수가 이제 높아져야 되는데 얘들은 조금 더 추가적으로 더 진행이 되면 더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포스코 주식들은 당연히 주가를 제가 빼라 그랬죠. 현금화 시키라 그랬죠. 당연히 포스코 주식들은 현금화를 내가 시키라 했던 부분이고, 한국전력 이런 얘는 지금 이제 두 번 오지 않는 자리다. 장기간으로 가면 얘는 현금화 안 해도 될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그 세력들이 지금 굉장히 천천히 매집을 하고 그 특징이 뭐냐면 보이지 않는 움직임요. 보이지 않는 움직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수하고 관련 없이 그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올라갔다 하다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래. 보이지 않으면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전고점을 돌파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특이하게 재미있는 종목이죠. 특이하게 재미있는 종목이고, 롯데쇼핑 이것도 이제 안 간 거니까 현대백화점, 백화주 뭐 이런 것들 안 갔던 종목들은 제외를 시키더라도 이렇게 이제 날라갔던 종목들도 있죠. 아모레퍼시픽도 단기적으로 날라가서 조정받고 다시 rebounding 되는데 이런 부분까지 지금 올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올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지금은 고점, 전고점을 돌파하는 이런 종목들은 대다수 CJ 같은 경우 CJ도 내일 좀 올려드릴 건데, CJ 이런 종목들도 대다수 이런 종목들은 무조건 그 30에서 50%는 현금화를 시키십시오. 현금화 시켜 놓는 게 여러분들이 자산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지금 뭐 어이구 많이 떴어요. 더 뜨긴 더 뜨겠네요. 더 뜨긴 더 뜨겠는데 CJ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 보시면 돼요. 22만원까지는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흔들면서 갈 가능성이 있는데 1차적으로 이 자리에서는 이제 전고점을 월봉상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으나 저항을 조금 받을 겁니다. 이번 달에 저항을 좀 받으면 조금 더 저렴한 가격대 한 이 정도에서 팔았던 거 다시 여기에서 재매수를 해서 그 추가 상승 여력을 지켜보는 게 훨씬 더 낫지 않느냐, 이런 뜻으로 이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니까 잘 참고하시고, 그 글로벌 시장 이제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가가 지금 하늘 높은지 모르고 지금 올라가는데 주춤주춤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춤주춤 하고 있는데 S&P 500 어이구 양봉 나왔고요. 다우산업 아래꼬리 질렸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밑에서 놀고 있고, 그 음봉 큰 거 하나만 그 금일 중으로 가야 될 자리에서 지금 멈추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면 주가는 급락이 나오는 부분이 이게 정석 패턴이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 내일 중으로 다우산업이 다우나 아시아 쪽에서 1.5% 전후 그 하락이 먼저 나오는 하락이 나오는 지점이 스타트라고 보면 됩니다. 출발하면은 다른 글로벌 시장도 다들 그 조정의 초입이라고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으니까 지금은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거든요. 오일 좀 보겠습니다. 달러 좀 이따 보고요. 오일. 제가 이제 오일을 그 이야기하는데 이 지점부터 지금 이 지점에서 70불이 깨지고 65불 정도 되면은 주가, 그 오일은 상승을 한다, 매수를 해야 된다고 이 지점부터 내가 말씀을 주구장창 드렸습니다. 이때는 이제 박스권 거래를 해서 안 한다 그랬고, 이 지점에서 지금 저는 여기서 하방을 배팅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은 수익이 지금 나고 있어요. 굉장히 많은 수익이 나고 있는데 수익을 논하기 이전에 주가는 오일은 추가적으로 여기까지는 조정이 나온다. 여기서부터는 이 자리부터는 그 강력하게 상방으로 매수를 해도 굉장히 효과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자리 이탈하면 기다렸다가 전저점 언저리에서 이 언저리에서 매수를 해서 홀딩을 하면 굉장히 좋은 아름다운 내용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오일 가격이 단기 갭을 열어놔서 이걸 메우러 가는 것 뿐이지 오일 주가를 추가 하락으로 이렇게 만드는 자리는 절대 아니니까 그 여론, 그 다음에 뭐 오일 방송, 그 다음에 뉴스 방송 이런 거 전부 다 터무니없는 소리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 세상 경기가 안 좋아도 갈 건 가고 경기가 좋아도 안 갈 건 안 갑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갈 타이밍의 내용의 그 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달러 환율 전고점을 오늘 뚫지를 못하고 있는데, 오늘 원달러 환율이 달러가 이 고점을 돌파하게 된다 그러면, 고점을 돌파하게 된다 그러면 우리 지수도 크게 영향을 받겠죠. 전고점 돌파를 하게 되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게 되는데, 차트가 올라가게 되는데 1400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는 자리를 남겨두고 있고, 1400원까지 올라가면 다시 1000원대, 1200원대 다시 내려올 겁니다. 그래서 이 차트를 주식 차트 같이 겸용해서 여러분들이 보는 습관을 들여놓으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내용을 알 수 있고 자기 자본을 관리를 잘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잘 챙겨 보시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끝으로 간단하게 주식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물으면 싸게 사서 비싸게 잘 팔면 돼요. 그게 정답입니다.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공부 잘하면 돼요. 공부 잘하면 돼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저는 학교 공부 공짜였습니다. 학교 공부. 뭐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는 게 좀 쑥스럽지만 학교 공부는 공짜였습니다. 삼성전자도 마찬가지고 하이닉스도 1차적으로 뭐 지지를 좀 만들어주는 듯 하나, 일단 뭐 이 자리까지는 빠질 여력이 충분하게 있기 때문에 지수 대표하는 주식들이 움직이면 돈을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완전히 잡주를 제외하고는 모든 게 이제 기관 외국인들이 다 매도로 다 돌았습니다. 매도로 다 돌아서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지금 이 자리까지는 내려올 수 있는 내용이 충분히 있습니다. 올라가기보다는 힘이 들고, 올라가는 데는 힘이 들고, 빠져야 될 자리에 힘이 더 많이 실려 있습니다. 빠져야 될 자리에 힘이 더 많이 실려 있기 때문에 지금은 삼성전자도 들고 있는 거 최대한 현금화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길어도 3에서 6주 정도 지나면, 3에서 6주 정도 지나면 적어도 또다시 매수했던 자리, 이 자리보다는 더 저렴한 자리, 하다못해 이 자리 62,000원, 하다못해 62,000원, 4,000원 정도 저렴하게 사잖아요. 지금 이 자리에서 8만원, 9만원 간다고는 있을 수 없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은 기대를 버리는 게 낫습니다. 물론 뭐 7만원까지는 갈 가능성은 없지 않아 있긴 있습니다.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 그래도 지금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으라는 우리 주식 격언이 있습니다. 어깨, 헛개가 아니고 어깨죠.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지금 이 자리가, 이 언저리가 어깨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깨라고 보시면 되고, 이 언저리가 무릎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서부터는 바닥 및 지하가 지금 만들어지는 거고요. 바닥 및 지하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충분히 머릿속에 놓고 움직이는 게 제일 좋고, 한번 CJ나가 한번 더 볼게요. CJ. 와, CJ는 차트가 너무 좋아요.
와, CJ는 차트가 너무, 그래도 30% 이상은 현금화 하십시오. 30%에서 50%는 현금화 하는 게, 30에서 50%는 현금화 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갈 때 가더라도 이 자리를 조정을 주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저는 100% 현금화 하라 소리는, 100% 매집을 하라 소리는 잘 안 합니다. 잘 안 합니다. 네. 잘 안 하고, 여하튼 뭐 100% 현금화 해야 될 자리가 꼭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뭐 그럴 때는 조금 뭐 알아서 적절히 받아들이면 될 것 같고, 오늘이 목요일이죠. 목요일이죠. 이번 주도 벌써 한 주가 다 지나갔습니다. 현대엘리베 참, 현대엘리베 안타깝습니다. 제가 현대엘리베, 아, 이거 막, 여하튼 그 성공 투자하는 그 지름길이 될 수 있도록 좀 더 좋은 내용 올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